정말 특별한 또 삼겹살이 있대요 네아 예. 음... 네, 네, 네. 이야 통삼겹살이네 통삼겹살 네, 네. 예. 저희는 가장 네. 두꺼운 고기를 어떻게 하면 육즙을 잘 살릴까를 아 고민한 끝에 한 네. 6분 정도 동안 6번을 네. 뒤집어 드시는 게 최고입니다. 6분에 6번이요? 네. 맞분에한 그러니까 번씩 지지받분에한번씩뒤집으면은그분네 오, 이거 또, 이거 또, 이거 또, 이거 또, 네네이런이 또, 이런 것도 또, <laughs> 이거 또, 이거 또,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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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거 아직 분 이거 어요 일단 빨리 빨이 지났다고? 지났어요 한번 아직 또, 뒤집을... 이 5, 4, 4, 4 2, 2, 1. 자. 이야, 여기 이야. 불이 좋은가 봐요. 어, 어떻게 이렇게 노릇노릇해졌지? 1분밖에 안 되는데? 이야. 야 여기 불이 진짜 좋구나. 이게 숯불이. 아, 그래서 이렇게 두꺼운 고기를 익힐 수 있는 거예요. 불이 안 좋으면 이거 익히데 한참 걸리거든요. 음. 이제 커팅을. 와 이거 진짜 너무 먹음직스러워. 자 봐봐 이쪽이 이제 빨갛죠? 네. 이쪽 면으로 이렇게. 또한 번. 어. 진짜 색깔이 먹음직스러운 색깔이야. 노릇노릇. 노릇노릇. 이거는 육즙이 빠져 나갈 수가 없겠다. 오빠, 진짜, 고기 상태 중에, 익은 상태 중에 최상의 상태로 제가 지금 먹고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야, 진짜 농담 아니라, 삼겹살인데 육즙 밀가루 나오는 처음 봤어. 그러니까요. 나 진짜, 거, 나 진짜 거짓말 안 할게요. 요 1년 새 먹은 삼겹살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오빠, 혹시, 저희가 6분에 6분을 뒤집어서 그런 방법으로 먹어서 그런가? 그런 것 같아요. 그죠 뭔가 다르죠. 음. 아, 물론 이 고기의 질과 이런 것도 너무 세상이지만. 근데 아무리 질 좋은 고기여도 잘못구면은그그 맛이 없어요. 겉에 살짝 바삭하면서 안에 딱한입깨면 육즙이 삼겹살이 이렇게 잘잘잘 라 그래, 삼겹살은이 맛이지.